네, 안녕하세요. CWI Part B 실습 시월 이십이일에 진행합니다. 시월 이십팔일에 용접 조합에서 케이더블유아이씨에서 진행하는 시험 대비해서 딱 일주일 전에 이제 집중적으로 어, 어디를 봐야 되고 어떤 문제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거 좀 Part B 합격률을 확실하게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실습 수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어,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일요일이고요. 오전 여덟 시부터 해서 오후 세 시 아니면 조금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해서 점심도 제공하고 서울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비실습 때 오시면은 칠월 이일 여기 이제 조금 바뀌었는데요. 구월 며칠 시험이었더라? 구월 이십삼일 시험이 있었죠. 그래서 구월 이십삼일 같이 공부하신 분들 시험 다 잘 보셨거든요. 그래서 Part B 구월 이십삼일에 보시고 그리고 음, Part A랑 Part C 시험 보시고 최종 합격하신 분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시면은 시편이랑 검사 측정 장비, 더블유피에스랑 NDE 어떻게 어, 문제 풀어야 되는지 그런 거 알려드리고 필승전법 이런 거 알려드리고요. 요 시험 어, 준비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시험 봐야 되는데 좀 너무 어, 정리가 안 되고 급하신 분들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랑 전화번호, 이메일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블로그에 나와 있는 건데요. 이렇게 Part B 실습을 하는데 음, 시편 깔아놓고 측정 장비 깔아놓고 이렇게 수험생분들이 모이셔갖고 문제 제가 주어 드리고 그리고 설명해 드리고 실제로 어떻게 이제 풀어나가는지 다 이제 어, 하나하나 이렇게 코칭을 해 드립니다. 위와 게이지도 있고 어, high-low 게이지도 있고 요 fillet weld 게이지도 있고 각장 게이지, 요런 판때기 roughness 측정하는 거, 각도기 요런 거 측정하는 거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와서 실습해보고 내가 하나하나 만져보고 진짜로 해보는 그런 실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여기 날짜 시월 이십이일로 어, 신청하시면 되고요. 여기 연락처 이쪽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